비트코인이 대규모 쇼패팅 정산을 발판삼아 8,700만 원을 드디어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 안팎에서는 상승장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이번 불장은 어느 정도로 뜨거울지, 그리고 어떤 코인이 수만 배 폭등이 나올 것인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우재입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 진짜 터질 듯말듯 듯 사람 애간장을 태우고 있습니다. 저 또한 코인 투자자로서 올해 연말 연초가 너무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요. 대불장의 시작을 알리는 미국 대선이 약 2주 정도 남았습니다. 현재 해리스 트럼프 지지율 아주 치열합니다. 거의 동률 혹은 1%차초 접전 상태. 얼마 전에 있었던 미국 대선 토론에서 트럼프가 처참히 깨진 것치고 아주 괜찮은 성과죠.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암호화폐는 큰 미래를 갖고 있다며 뉴욕에서 햄버거도 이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해리스 또한 소비자와 투자자를 보호하는 동시에 AI와 암호화폐 산업 성장을 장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트럼프든 해리스든 이 암호화폐 시장은 무조건 성장한다고들 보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스러운 게 암호화폐는 사기라고 당당하게 얘기하던 트럼프 그리고 미국 민주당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을 지지하던 해리스 왜이두 후보는 갑자기 스탠스를 바꾸며 친 암호화폐 정책을 지지하는 걸까요? 미국은 누가 뭐래도 전 세계 중 1등 초강대국입니다. 근데 그 강대국이 될수 있었던 이유가 뭔가요? 바로 달러. 전 세계에 통합하여 사용하는 유일한 화폐. 이 달러 하나만 가지고 금융뿐만 아니라 무역, 군사력, 외교적으로 모든 패권을 거머쥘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암호화폐가 나오고 거기에 달러의 약세까지 맞물려 암호화폐가 달러를 대체할 것이란 얘기가 나오고부터 많은 나라들이 탈중앙화를 외치며 탈달러화에 동참을 하고 있죠. 아까 전세계 강대국 순위 보셨으면 2위가 어디였죠? 중국이죠. 이미 국제거래 위안화 비중이 53%로 사상 최고를 찍었습니다. 미국이 제일 견제하고 있는 나라가 중국인데, 이렇게 무섭게 쫓아오는데, 발등에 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당연히 떨어지죠. 그러니까, 암호화폐는 사기라는 트럼프가 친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 미국이 안하면 중국이나 다른 나라가 한다 중국이 장악하게 둘 수가 없다 바이든 암호화폐 규제를 지지하던 해리스도 미국이 아닌 중국이 승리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하면서 다시 한번 이 암호화폐로 전세계 1위 패권을 잡겠다는 겁니다. 24년 1월 비트코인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한 것도 컨트롤 타워 본진을 미국 내에 두고 다시 한번 전 세계 1위 대장놀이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왜 미국이 암호화폐를 성장시켜야만 하는지 이 시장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지요 그래서 계속 자료를 찾아보던 도중 진짜 말도 안 되는 자료를 찾아냈습니다. 연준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발견을 했습니다. 같이 보시면 그냥 단순한 경제 전망 요약 보고서인데요. 최근 9월에 FOMC 이후 나온 정말 따끈따끈한 최신 자료입니다. 이 밑으로 내리다 보면, 음. 아, 예, 여기 있네요. 암호화폐의 금융 접근성에 대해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표, 금리 변동에 따른 암호화폐 비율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금리가 떨어지면서 암호화폐 비율은 분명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점차 안전자산으로 귀속되는 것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반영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 페이지 보면 통화 가치 몰락과 물가상승률의 상관 관계인데요. 첫 번째는 현재 달러의 재정적 접근성인데 올해 들어 계속된 하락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두 번째는 물가상승률인데요. 달러의 가치는 떨어지는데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다음 페이지를 보면 드디어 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 CBDC 기축통화 전환 향후 지표인데요. FOMC에서 나온 연준의 공식 서류에 CBDC 기축통화 전환에 대한 말이 있는 거예요. 심지어 2028년, 즉, 3년 안에 안정화를 시킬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암호화폐를 CBDC로 만들어서 3년 안에 안정화를 시키겠다는 걸까요? 그리고 CBDC 암호화폐가 기축통화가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음 페이지까지 보겠습니다. 예비통화 후보와 적합성, 가용성, 그러니까 FOMC에서 CBDC로 전환할 암호화폐 후보를 이미 정해놨다라는 겁니다. 후보 가능성, 그리고 26년과 27년의 미래가치까지 표에 나와 있었습니다. 후보로는 우리에게 익숙한 리플과 테더, 그리고 USDC까지 있네요. 리플은 PE, 즉, 오류라는 소리고요. 테더와 USDC는 TBD, 미정, 즉, 제외를 시키겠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모자이크 되어 있는 이 코인은 저도 처음 보는 정말 생소한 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적합 판정을 받았고, 가능성 또한 87%가 넘으면서 2026년 490% 그리고 2027년에는 무려 98만%가 넘는 상승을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바로 전 세계 거래소를 뒤져봤지만 단한곳 바이낸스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1원도 안 하는 금액이고 시총도 당연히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아까 봤던 98만 퍼센트 현재가에서 계산하고 보니 정확하게 1,350원에 근접하는 걸볼수 있었습니다. 그때 완벽하게 모든 걸 이해할 수가 있었어요. 왜 미국이 친 암호화폐 정권을 원하는지, 두 후보의 스탠스가 왜 바뀐 건지, 그럼과 동시에 드디어 진짜 역대급 정보를 찾았다는 생각과 함께 바로 유튜브 영상을 빨리 촬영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빨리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했는데 유튜브 측에서 경고장이 날라왔습니다. 한번 더 올리게 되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이시는 번호로 1 남겨 주시면 종목만 쏙 가져다가 팔거나 사기시는 업자들인지 아닌지 순차적으로 번호 조회 한번만 해 보고 바로 코인 명과 세부 정보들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 요구, 멤버십 가입, 리딩 가입 이런 거 일절 안 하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 분들 제가 드린 이 정보로 조금이나마 삶이 여유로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